정말로 말 그대로 충격적인 뉴스가 있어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바로 해리케인, 그의 이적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허버트 하이너 바이에른뮌헨 회장이 29일에 이에 대해 얘기를 했죠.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건 단순한 이적 이야기가 아니라 협상의 대가와 최악의 협상가의 대결이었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처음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협상은 단순히 선수 한 명을 옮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바이에른뮌헨은 토트넘을 상대로 겨우 최종 승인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건 독일과 영국에서 이적료에 대한 보도가 완전히 달랐다는 거죠. 독일에서는 기본 이적료가 1억 유로 약 1429억 원의 보너스 조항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1억 파운드, 약 1647억 원의 보너스 조항으로 2천만 파운드 약 329억 원라고 했죠. 이건 정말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스포츠 채널 스카이 스포츠의 플로리안 플레텐버그 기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토트넘과 뮌헨의 모든 세부 사항이 방금 완료됐다. 최종 이적료는 1억 유로 1천만 유로 약 143억 원다. 그런데 이 정보는 영국 현지 매체와는 조금 다르죠. 영국에서는 이적료가 훨씬 더 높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이너 회장이 나서서 케인의 이적료는 1억 유로를 넘지 않았다고 밝힌 거예요. 이 말이 뭐라고요? 단순히 빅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1억 유로 밑으로는 해리케인을 이적시키지 않을 계획이었거든요. 여러 차례에 걸쳐 뮌헨이 제안을 넣었지만 토트넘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이너 회장의 이런 발언으로 토트넘이 그들의 보석을 얼마에 팔았는지가 밝혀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레비 회장의 입장은 어떨까요? 이미 그는 유럽 이적 시장에서 최악의 협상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번 협상에서도 그 명성을 지켜냈네요. 레비 회장은 1년 뒤에 해리케인을 자유계약으로 떠나보낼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뮌헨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 협상의 승자는 누구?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바이에른뮌헨이 이 협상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것 같습니다. 토트넘과 레비 회장은 자존심이 상한 상황에서 결국 뮌헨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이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긴 글을 썼는데도 아직도 이야기할 것은 많습니다. 해리케인의 이적은 그저 돈과 계약에 관한 것이 아니라 두 클럽과 두 회장 사이의 전략과 협상 능력에 대한 것이기도 하니까요. 다음에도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게요.